봐. 딱 집어봤어?
아니 아니야, 나는 없어요.
어. 자, 그러면 잘 기억해놔. 누가 우리 반에 천재가 많으니까 내가 잘 기억해. 자기 닮은 사람 해봤지?
네.
자, 보자. 한번 나를 찾아보세요. 그랬어. 선생님이 편지 하나를 읽어줄 거야. 이거 잘 기억했어? 컴퓨터 전부 다 알파고야, 알파고. 다 비리비리비 다 저장했죠? 자, 그러면 선생님 편지 하나를 잘 읽어줄 거야. 친척 집에 갔다 왔어. 사진을 보낼 테니까 내 얼굴을 찾아볼래? 난 앞니가 빠졌고 쌍꺼풀이 없어. 그리고 빨간색을 좋아해서 빨강 머리핀을 자주 꽂아.
아, 나 지금 바지에 봤어.
기억했어요?
네!
자, 빨리 입력한다. 알파고 디리디리디 다 저- 입력했나? 자, 됐어. 그러면 그 다음, 자, 번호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어.
빨리 빨리.
아까 거기 누굴까요?
삼 번!
자, 삼 번? 삼 번이라고 생각한 손 들어. 삼 번. 자, 손 내려보세요. 자, 삼 번 말고 딴 번호라고 생각하는 사람. 오, 어? 성국이? 어, 어, 몇 번 같아요? 구 번. 왜요? 이유를 말해주세요. 왜 구 번 같아요? 어, 이렇게 손 들고 있는 게 마음에 들었어? 어, 아니 근데 손 든 거 걔만 손 든 거 아니야. 사 번도 손 들고 오 번은 두 손 들고 막 육 번은 막, 아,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자, 삼 번이라고 생각한 사람 누가 한번 이유를 한번 좀 얘기해 줘봐. 삼 번이라고 생각한 사람 왜?
빨간 비누.
아, 손, 아니야 아니야. 손 우리 저기 매너를 손 들고 매너를 지킵시다. 자, 아연이
빨간 비누라고 있어요.
빨간 핀을 하고 있다 그랬고 또 하나 더 있었어. 결정적인 힌트. 자, 이보나.
언니가 빠졌다고.
어, 앞니가 빠졌다 그러고 앞니 숭 빠지네. 얘 앞니 빠진 거 다른 입 다물고 있는 애 빼고 걔만 앞니가 빠졌다 그러고 편지에서 또 머리에 빨간 핀을 했다 그랬죠.
핀.
그러니까 몇 번일까요?
삼 번!
그렇죠. 삼 번이에요.
없다고도 했는데.
자, 삼 번인데, 어? 네?
생겼다.
아, 쌍꺼풀 없, 어, 쌍꺼풀 없다 그래서. 야, 우리 안소정이가 뭐 쌍꺼풀 없다고 한 거 딱 기억해냈어. 쌍꺼풀이 없고, 그다음에 빨간 핀을 하고, 앞니가 없고, 이렇게 했어.
나 저거 알아. 빨강색을 좋아해요.
삼 번이라고 다 맞췄어, 지금.
나도 언니 없는데.
시우. 자, 엄마, 엄마 오셨어? 엄마 오셨어?
아니, 저요.
아니, 자꾸 엄마를 보고 있길래 선생님을 봐줘. 선생님 막 이런 것도 하고 이 나이에 이런 거 하고 막 하고 보잖아. 봐달라고 막. 어, 앞에 봐야지. 엄마는 집에 가면 맨날 보잖아. 그치? 아니야, 우리 시우가 보-, 공부 시간에는 저렇게 안 봐요. 근데 오늘은 흥분했네, 엄마가 와서. 어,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떤, 어, 동화, 그림 동화나 이런 걸 읽을 때는 그 글하고 그림하고 글을 같이 생각해야 돼. 그림에서도 어떤 그림도 보고 글도 보고 해서 그림 동화를 듣거나 읽을 때에는 글과 그림을 같이 이렇게 동시에 살펴줘야 되는 거예요. 알았죠?